식사를 제대로 공급 안 돼. 물에다 포커즈에다가 죽을 만들어서. 근데 그 밥도 온전한 게 아니고 다 썩은 거예요. 냄새 풀풀 나요.
도주자가 생겼는데 그 도주자를 이제 총살했어요. 도망치면 이렇게 죽인다고 교화생들을 모여놓고 이렇게 도망을 치지 말라고 이런데.
식사도 한 사람당 450g라는 밥인데 죽을 만들어서 그람수를 붉어서 줘요. 근데 그 밥도 온전한 게 아니고 다 썩은 거예요. 냄새 풀풀 나요. 그러니까 영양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영양실조로 픽픽 나가요. 그러니까 재범자반이라는 건 내가 성단령대도 갔다고 해서 두벌 범죄를 짓다고 해서 라쿠한 사람들 그걸 줬다는 게요. 그러니까 일이 강도가 다른 데보다 더 세요. 더 가혹해요. 다른 방보다 더 가혹해요. 통나무 이런 거 이만한 거 여기서부터 저기도 한 20m 저기까지 되는 거 이런 거를 굵은 산에서부터
남자 일가에서 총살했는데 그래 여자들이고 남자들 1가, 2가, 3가, 4가 몽땅 사과 남자들까지 다 왔습니다. 몽땅 이렇게 두 사람하고 총살합니다. 개처럼 이렇게 죽더라고. 그러니까 다 주검을 직접 한 사람 한 사람 가까이 가서 보게 합니다. 그 보고 죽은 그 느낌을 그 반영해랍니다. 그러니까 반역군이란 거는 내가 느낌을 쓰라는 겁니다. 이렇게.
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죽음이 돼. 그거 지하에 있습니다. 거기다 여는 남아도 거기다가 좀 많이 차쟁가. 그러면 차에다 실어가지고 저 뭐야 불망산이라는 데 가져가. 팔 다 잘라가지고 넣는다 말입니다. 그 불망산에 그 통 안에 여야 되는데 사람 통 거는 못 들어가니까. 사람 너무 죽었을 때 그 사람 재나가니까 이렇게 산더미처럼 됐습니다. 우리 그걸 나말라고 봐라 그랬으면 선생님도 너네 일하기 싫으면 저렇게 된다고.
면회는 한 달에 한 번씩 그럴 때마다 그 소토존 가루라고 있어요. 튀김 가루라고 그 가루를 이제 유줘요. 하루에 1kg씩 먹게끔 유줬어요. 저는. 한 50kg씩. 그렇게 해서 30%는 맞춰야 돼요. 교화소에 이제 면회가 머는데 상태가 그런 사람들을 영양실조 걸려서 막 죽기 직전 다쳤다고 하는데 그때 제가 물어봤거든요. 그 다음날에 병원에 좀 들어가 보라고 입원했는데 어떻게 되냐 하니까 이거 붕대도 없이 이렇게 부진 상태로 이게 머리가 안으로 나왔대요. 그런데 그저 이렇게 피가 그냥 흐르는데 피가 안 흐르게 눈 아프다고 흐를 거 다 흘러야 된다면서 그냥 덮친 채로 그래가지고 그냥 묵고 있다는 거예요. 빨리 수술 좀 해주지 않고 왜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없다는 거예요. 전날에 죽었다는 거예요.
모자 같은 거는 4개, 5개씩. 그 다음에 그 원탁 식탁 같은 거는 이렇게 그람수로 한단 말입니다. 하루에 25g 이상. 아, 자켓은 이렇게 뭐 오늘 하루에 뭐 두 팔을 뜬다든지, 그러나 뭐 이틀에 자켓 한 개씩 뜬다던가 이렇게 분량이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그걸 뜨지 못하게 되면은 밤잠도 못하고 밤새고 떠야 된단 말이야.
나도 몸 상태가 진짜 허약이 그랬지 하니까나 좀 앉아서 좀 쉬다가 하자 이렇게 말이 되고 여기 아가 야 일할 때 빨리 해야지 이러면서 말하니까나 간다 그 아내가 얘기해서 뭐 듣고 소리 야 남 일하지 않고 왜 뒷다리를 잡아다니냐 하면서 이 험이 있지 않습니까? 험이 그 자루 가지고 딱 때렸는데 거리 터져가지고 그때 당시 이 겨울이니까 이 목태를 했단 말이다. 이 긴 마을아 가지고 목태를 했었는데 피가 무슨 콱콱 나와서 여기를 또 파했단 말이다. 그러고서 막 며칠 동안 그렇게 앓다가 그러다가.